오늘도 행복하세요. 자유세상 유현상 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3장 6절로 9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그렇지 않으면 찍어 버리소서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저 여러분들 예수 믿는 모든 신앙인들은 영생의 길을 믿음으로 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영생의 길을 가는 신앙인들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바로 알고 신앙생활을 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3절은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과 예수님에 대해서 성경 한 구절로 계시한 것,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때 세상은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 아담과 아담의 모든 후예들. 사실은 죄로 말미암아 사는 동안에 수고의 땀을 흘리고 엉겅퀴와 가시가 있는 고난의 땅에서 살다가 마침내 때가 되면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고 또 인류의 역사의 종말이 다가오면 죽지 않은 영혼들은 다시 죽지 않은 몸으로 부활해가지고 영원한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영원한 불꽃 가운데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인 사람들, 정녕 죽으리라 선악과 따먹으로 정죄받아 죽을 죄를 진 인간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셨다. 그리고 그 사랑하는 증거가 뭐냐? 독생자를 주신 것이다. 예수를 주셨다. 그래서 예수를 주신 목적은 뭐냐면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십니다. 지옥 갈 수 있는 멸망의 존재인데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멸망치 않고 영생의 길로 인도하신 하나님. 그러면 예수를 어떻게 믿느냐? 예수님을 아담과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고 지신 대속주로 믿으면 하나님은 그것을 의로 여겨서 로마서 1장 17절에 있는 것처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려고 함과 같으니라. 이때 의인은 행위의 의인이 아니라 믿음의 의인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속하여 주셨다고 하는 믿음, 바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우리의 대속주가 되기 위해서는 죄 있는 물로 오면 우리의 대속주가 되고 없기 때문에, 왜 로마서 6장에 보면 23절에 보면 죄의 값은 사망이다. 근데 우리 인간에게는 죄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죄는 태어날 때부터 지고는 유전죄, 즉 아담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인류의 조상 말미암아 주어진 유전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51편은 모든 인간은 어머니 태중에부터 죄 가운데 태어난다 그렇게 말하고 있고, 죄 가운데 죄인으로 태어나기 때문에 태어나서 죄를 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자범죄죠. 그래서 죄는 크게 유전죄와 자범죄가 있는데 어떤 죄만 있더라도 죄의 값은 사망입니다. 예수님이 대속죄가 되려면 죄 없는 몸으로 태어나야 되니까 남자의 후손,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나면 유전죄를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창세기 3장에서 아담과 이브와 뱀을 정죄하는 그 자리에서 여자의 후손으로 구원을 약속하셨고 그 여자의 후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럼 어떻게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여자가 남자 없이 애를 낳을 수 있느냐? 그건 인간의 생각이죠. 근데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신앙 고백하는 사도신경의 처음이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홀로 천지를 만드셨는데 그 천지 만들 때 인간도 만들었습니다. 남자도 여자도 없어도 만들어요. 그런데 여자의 몸으로 왜 사람을 못 만들어요? 필요하시면 하나님은 악이 아니면 뭐든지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마리아라는 여자에게 성령으로 잉태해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셨고 그 예수님이 죄 없다는 산 증거가 뭐냐? 마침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아담과 아담의 모든 후예들의 죄를 대속하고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3일 만에 그가 부활하셨어요. 하나님이 살리셨어요. 만일 예수님이 죄 있는 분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전능하시면 살릴 수 없어요. 왜? 죄값이 사망으로 생긴 하나님 자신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한 번 정한 법을 변개치 않습니다. 즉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렸다고 하는 얘기는 죄 없는 분이라는 증거고, 그럼 예수님 죄가 없는 분이기 때문에 죽을 이유가 없어요. 죄값이 사망이니까 죄 없으니까 사망할 이유가 없죠. 그런데 왜 돌아가셨느냐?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 없는 예수를 우리의 모든 아담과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해서 지고 돌아가셨고 그래서 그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를 믿으면, 죽을 필요 없는 예수가 나를 위해서 돌아오는 믿으면 그것을 의로 여겨서 우리가 멸망의 자리에서 영생의 길로 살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시냐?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과 예수에 대해서 한마디로 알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7절은 더욱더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낸 것은 세상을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들의 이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하려 함이고, 근데 중요한 것은 요한복음 3장 18절입니다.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요. 믿는 자는, 이때는 단수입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멸망에서 생명으로 가는 길을 열어놨는데 최종적으로 믿는 것은 각 개인의 몫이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만들 때 하나님의 형상, 즉 하나님의 인격을 주고 만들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걸 일어났지만 최종적인 선택은 인간이 하도록 만들었어요. 회개하라 다 하지만 결국적으로 회개하고 예수를 믿느냐 안 믿느냐는 개인의 문제예요. 하나님은 간절히 원하지만, 그래서 인간의 자유인격을 의지하고 인정하고 믿는 자가 구원을 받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이제 마태복음 4장에 보면 세례요한이 마태복음 3장에서 예수님의 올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깝다고 광야에서 했던 것 마찬가지로 똑같이 예수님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뒤집으면 회개하지 않는 자의 지옥이 가깝다 그 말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생애는 3년 동안 회개를 외치고, 그리고 예수님이 외치는 그 말씀에는 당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가르친 서기관이나 바리새인과 달라서 그들은 가르친 건 끝났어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에는 가버나움에서 시작할 때부터, 공생 시작할 때부터 말씀이 권능과 표적으로 나타났어요. 회당에서 가르치는데 사람 속에 있는 귀신이 소리로 나가기도 하고 베드로의 장 열병도 고치고 그때 수많은 죽은 자도 살리고 바람과도 꾸짖고 그런 권능의 예수. 그래서 예수님은 특별히 예수님의 전한 말씀을 권세 있는 새 복음 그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회개하라 정령 가르치고 그 말씀에는 반드시 권세 있는 표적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을 안 믿으려면 그렇게 말했어요. 지금 나를 통해서 나타난 일을 봐라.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지 않느냐. 하나님으로 나타나는 거니까 말을 믿을 수 없으면 내 하는 일을 보고 믿어라. 근데 안 믿으니까 마태복음 20장에 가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하면서 화를 있을진저 7번씩 말합니다. 그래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드디어 나귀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사람들이 호산나 비를 그렇게 했는데 갑자기 성을 보시고 우시면서 말합니다. 네가 평화의 때 권고받는 말을 받지 않으므로 돌뿔에 남지 않을 것이다. 즉 유대는 70년 로마에 망해서 그때 110만 명이 죽고 그렇게 망하는 처사가 일어난 건 많은 겁니다. 그건 뭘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아무리 외쳐도 인간에게 자유의지의 형상을 줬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줬기 때문에 회개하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권고받은 날 권고받지 않으면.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 누가복음 13장 6절로 9절은 지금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하는 겁니다. 어떤 포도원에 한 주인이 무화과나무를 심어놨는데 그 무화과나무가 자라서 열매가 나올 때쯤 되어서 1년차 왔더니 열매가 없어요. 실망하고 돌아갑니다. 2년차 와도 없어요. 3년차 와도 없어요. 그러니까 가원지기를 불러다가 주인이 말하면 저 무화과나무를 뽑아버려라. 찍어버려라. 그래 가원지기가 말합니다. 사정합니다. 한 해만 더 기회를 줘주세요. 내가 한 해 동안 더 거름을 잘 주고 갖고 와서 열매가 있으면 그대로 두고 열매가 없으면 그때 찍어버리시죠. 그렇지 않으면 찍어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예수 믿고 거듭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이제는 삶의 목적이 뭐냐? 예수님께서 일찍 마태복음 6장에서 주기도문을 가르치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를 받으시며 나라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즉 예수 믿는 사람들의 공적인 삶의 목적은 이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선한 뜻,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 이룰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소원을 들고 그 일을 감당해 나가도록 되어졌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걸로 비유할 때 우리는 하나님은 마태복음 15장 농부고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모든 예수님은 그 가지인데 그 가지에 달려있는 가지인데 똑같이 예수께 달려있지만 어떤 나무는 열매를 많이 맺고 어떤 나무는 열매를 안 맺더라. 열매 맺는 나무는 잘 다듬어서 더 많이 열매를 만들지만 열매 맺는 나무 가지는 잘라서 불살라 버린다는 겁니다. 왜 똑같이 붙어있는데 열매를 맺는 나무와 맺지 않는 가지가 있느냐? 바로 열매를 맺으면 하나님의 말씀, 양분이 있어야 되는데, 즉 예수의 말씀을 빨아들여서 받아들이는 사람은 열매가 나는데 예수님 말씀 듣고 흘려버리는 사람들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포도나무 비유를 말하면서 요한복음 15장 7절에서 드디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 안에 거하면, 예수 안에 예수 믿고 거듭났으면 그러면 얘는 하나님 말씀이 예수님 말씀이 안에 거하고 그 말씀을 믿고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이루어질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하지 않으면 열매를 못 맺어서 잘라버리듯이 오늘 본문의 말씀 무화과나무도 마찬가지예요. 열매 맺을 때가 됐는데 3년을 수 없어서 그래서 주인이 관을 뽑아버려. 왜? 그냥 놔두면 옆에 있는 다른 땅만 버리고 포도나무까지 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원지기가 사정을 하죠. 하나만 더 봐주세요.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소원을 가지고 살죠. 믿음 있는 자들은 하나님께 소원을 두고 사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로 2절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뭘 바라는지 하나님 앞에 소원을 가지고 바라는 걸 가지고 있고 그것이 삶에서 실제 사건으로 나타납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 사람이 믿음이 있는지 눈에 보이잖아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 그러나 바른 신앙생활을 하게 되어지면 때가 되면 반드시 실상, 삶의 열매를 통해서 증거가 되게 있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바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데 지켜보아도 신앙의 열매가 없어요. 열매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열매가 없으니까 찍어버리라고 말하는데 마태복음 3장에 보면 타작할 때가 되어지면 알곡과 쭉정이가 가려는데 알곡은 곳간에 들이지만 쭉정이는 불태워버린다. 열매 쭉정이는 불태워버려요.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처럼 예수 믿고 살면서 하나님의 소원은 많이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바라는 뜻이 뭔지를 모르고 오랫동안 신앙생활 열매가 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내가 신앙생활을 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나에게 준 내 사명, 예수 믿고 거듭나면 다 사명이 있습니다. 예수 믿고 거듭나면 근본적으로 빌립보서 3장에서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고 하늘의 시민은 모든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때문에 백성을 감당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고린도서 12장 4절 6절입니다. 은사는 여럿이나 성령은 같고 직임은 여럿이나 주는 같으며 사람 가운데 역사는 역사 여럿이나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한 분이라. 즉 그 말은 뭐냐? 지금은 이 시대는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는 시대인데, 그래서 에베소 3장 20절로 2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생각하신 것이라 구하는 것에 능히 하실 얘기, 즉 하나님이 능히 하시는 거죠. 교회 안에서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을 원한다. 예수님도 교회 안에서 역사하세요. 그럴 수밖에 없죠. 에베소 1장 22절 23절에 보면 예수님은 교회의 몸이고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다 그랬어요. 그 교회 시대예요. 그 교회 시대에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직임을 주고, 직임은 여럿이 있지만 직임 주는 주는 한 분이야. 예수님 마태복음 10장에서 누구든지 나를 따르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그랬죠. 이 자기 십자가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준 각자의 십자가예요. 근데 그 십자가를 지고 직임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 직임은 인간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어요. 왜? 악한 마귀가 방해하고 달라드니까. 그래서 일찍이 스가랴서 4장 6절 7절은 스가랴서 4장 6절은 힘으로는 아니고 하나님의 신으로 된다. 근데 예수님과 거듭나면 그래서 성령을 선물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 38절은 너희가 각각 회개하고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면 성령을 죄사함을 받으면 성령을 선물해 준다. 예수님 거듭난 자, 하나님 앞에 거듭난 교인은 교회만 다니는 자가 아니라 성령으로 거듭난 자예요. 에베소 3장 5절 예수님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결단코 아버지는 못 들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돼요. 그래서 성령을 받았어요. 성령을 받은 자에게는 힘으로는 안 되지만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그 은사가 나타나요. 그래서 성령의 은사는 고린도서 12장 7절로 12절은 9가지가 있어요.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 믿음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그리고 권능의 은사, 예언의 은사, 영분별의 은사, 방언의 은사, 방언 이거 9가지 은사가 있는데 그때도 필요한 은사를 통해서 감당해 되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뜻이 하늘 땅에 이를수록 감당할 사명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농부인 것처럼 농부의 소원은 열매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무화과나무에게 주인이 원하는 것은 열매예요. 열매가 없으면 이제는 찍어버리라. 가온이가 부탁을 합니다. 한 해만 더요. 바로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양심 못 속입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아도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께 어떤 열매를 드렸느냐. 첫째, 회개 열매가 철저하냐? 전도 열매가 있느냐? 봉사 열매가 있느냐? 그걸 자기를 들어보면 우리가 하나님 못 속이고 자기 양심 못 속여요. 그래서 빨리 회개해가지고 그런 하나님 앞에 실망을 드리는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 열매 없는 포도나무 가지가 되지 말고, 우리가 쭉정이가 되지 말고 알곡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기대를 어긋나지 않는 신앙의 여러 가지 열매를 맺어서 우리가 뽑힘당하지 않냐고 꺾임당하지 않냐고. 어떤 사람은 계속 자기 양심을 신앙에 보면 열매도 없는 생활하는데 괜찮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냥 하나님 봐주는 게 아니에요. 그건 중보자의 기도 때문에 지금 인내하고 기다리는 거 하나님이. 가장 큰 중보는 예수님이고, 그리고 실제 신앙생활하면서 중보자는 위에서 기도해 주는 분들, 담임 목사님들, 그리고 옆에서 기도로 중보해 주는 분들 때문에 내가 뽑혀들 것이 뽑히지 않고 있고 불태워도 불태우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정직하게 신앙양심의 자기를 비추어서 하나님 못 속이고 자기 양심 못 속입니다. 회개할 바를 회개해서 이제 우리는 회개하고 나면 악한 마귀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이미 주어져. 그게 성령이에요. 그래서 빌립보서 4장 13절은 내게 능력 모든 걸 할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 신앙의 나무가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기대에 어긋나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인지 열매 없는 포도나무 가지인지 돌이켜 살펴봐서 회개하고 열매가 있으므로 마태복음 15장은, 죄송합니다. 요한복음 15장은 열매가 많이 있어서 영화롭게 한다. 그 영화를 맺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론적으로 요한복음 15장 10절은 예수님이 이렇게 한다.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같이 너희가 나의 내 사랑 안에 거같이, 즉 계명을 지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아는 진짜하고 믿고 행하고, 행할 때마다 장애물이 나타나면 나로 할 수 없지만 성령이 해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신앙의 바른 생활을 해서 열매 없는 무화과나무 되지 아니하고 열매 없는 포도나무까지 되지 않고 열매가 있어서 지킴받지 않는 그런 신앙의 사람 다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오 자유세상의 유현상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